프로님들은 그립의 중요성을 많이 강조하시는데요. 그립이 얼마나 중요한 건가요?
그립만 잘 잡아도 다섯 타 이상은 주지 않을까요? 칠십 승의 노하우는 바로 그립에서 시작해서 그립으로 끝난다.
뭐부터 시작할까요? 헤이, 공때리는언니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공때리는언니, 공 때리는 씨이오 윤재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 보이십니까? 특별히 시온골프라고 하는 장소에 왔습니다.
특별한 연습장에서 특별한 분을 한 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또 옆에 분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골프의 미래입니다. 홍프로님이십니다.
안녕하세요. 케이피지에이 프로 골퍼 홍대양입니다.
특별히 블루원하고도 인연이 있으시다 그러니까 더 반갑네요.
네. 첫 머리 올린 장소가 태영씨씨에다 제가 머리를 올렸는데 그 이후에 호주 유학을 떠났습니다. 주니어 칠십 승을 또 거두고 왔습니다.
프로님들은 그립의 중요성을 많이 강조하시는데요. 그립이 얼마나 중요한 건가요?
그립만 잘 잡아도 다섯 타 이상은 주지 않을까요? 그래서 오늘은 칠십 승의 노하우는 바로 그립에서 시작해서 그립으로 끝난다.
뭐부터 시작할까요?
일단 왼손 잡는 걸 한번 알려드릴 건데, 이 클럽을 잡았을 때 왼손은 핑거 그립으로 잡아주시는 게 좋고, 이 엄지 검지는 그대로 돌려주시면요, 이렇게 앞에서 보시면 이 왼손 두 개의 너클이 보여야 합니다. 특히 이제 골프 장갑에 하얀색이 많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두 개까지 보이게 이렇게 만들어 드립니다. 이렇게 보이면 스윙을 하기 전에 그립을 잘 잡았다고 느껴지지 않습니까? 왼손의 마디가 하나밖에 보이지 않으면 엄청난 부상을 당하실 수가 있으세요.
그러면 너무 많이 보여도 어떤 네. 문제가 생길까요?
백스윙을 올라갈 때 또 오버스윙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요. 타이밍을 잃기 때문에 임팩트가 될 때 top ball 뒷땅이 더 많이 나오실 수가 있으세요. 그립의 악력 같은 경우에는 손에 병아리가 있다고 생각하고 커지지 않도록 <laughs> 잡아주시면 충분합니다. 스윙을 할 때 클럽이 놓치지 않기 위해서 힘이 들어가는데 처음서부터 힘을 주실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.
생각보다는 아주 살살 쥐라는 말씀이신데
살살 쥐지만 왼손에 힘이 없도록 잡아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. 힘이 없어야지 스윙을 할 때 클럽이 비틀어지는 동작이 나오지가 않잖아요.
네. 이제 나머지 오른손을 갖다 붙이는 숙제가 또 있을 텐데요.
맞습니다. 오른손 같은 경우에는 타이거 우즈가 쓰는 인터로킹 그립을 씁니다. 타이거 우즈가 하는 게 이유가 있겠죠. 팔로우하고 있습니다. 오른쪽 손바닥이 타겟 방향으로 갖다 붙이신 다음에 새끼손가락이 왼손의 검지손가락에다 끼는 게 인터로킹을 하는데, 오른손의 엄지 검지도 왼손의 검지를 오른쪽의 엄지기구로 위에서 잘 붙여주시면은 엄지검지도 힘이 없게 잡아주실 수 있습니다. 손목이 아무래도 힘이 빠져야지 헤드 무게도 느끼면서 정확하게 임팩트가 될 때 거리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
프로님들에 따라서는 사선을 또 기준으로 하는 분도 있잖아요. 차이점은 뭐가 있을까요?
손가락의 사이즈도 짧은 분들이나 긴 분들이 있잖아요. 네. 거기에 따라서 또 이 그립의 굵기가 틀리기 때문에 먼저 나한테 만든 사이즈를 확인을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여자분들 중에서도 손가락이 기신 분들이 계세요. 여자 거를 끼는 게 아니라 둘레가 조금 있는 남자 거를 쓰되 그립의 무게를 여자 거에 맞는 무게를 해주셔야지 밸런스가 살아납니다. 칠십 승의 노하우입니다.
구독!
좋아요, 알림 설정!
알림 설정! 손님 딱 보면 그립이 얼마나 힘이 들어가는지 아실 수 있죠?
네, 전 알 수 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셋업을 하고 나서 이 손목이 딱 이렇게 섰다는 느낌이 들면은 이거는 백 퍼센트입니다. 무조건 힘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제 손목의 힘을 빼기 위해서는요, 이 어깨에 힘을 빼주면 손목이 치켜 세우는 것보다는 살포시 이렇게 내려두실 수 있습니다. 일단 왼손을 잡는 방법은 중지서부터 새끼까지 손가락으로 잡아주시고 돌려주셨을 때 왼손의 엄지와 검지는 틈이 없게 보여주시면 되고요. 두 개까지 너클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오른손은 공 나가는 타겟 방향으로 딱 붙여주시고 왼손 검지손가락을 끼워서 잡아주시고 엄지와 오른쪽 엄지기구가 살포시 갖다 밀착을 시켜주시면은 저희가 프로처럼은 못 치더라도 프로처럼 잡을 수는 있거든요. 프로만큼 아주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요 포인트 하나는 클럽과 몸에 연결하는 고리가 바로 이 손입니다. 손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스윙의 시작을 잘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진짜 그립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궁금하실 때마다 이 영상을 돌려보는 것이 꿀팁이 될 것 같고요. 프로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거짓 뭐 한 백이십 퍼센트 쏟은 것 같은데 다음에 만나 뵙게 되면은 실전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너무 좋습니다.
Coming soon 하겠습니다.
Coming soon!